네, 오늘도 이 폭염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요즘 날씨가 정말 덥죠. 네, 어, 이러다 점점 이 덥다라는 표현은 사라지고 이 무덥다만 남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번 주에 처음으로 이 새벽에 자다가 잠에서 깬 적이 있거든요. 아직 칠월인데 이러다가는 정말 진짜 한여름엔 어, 잠을 포기해야 하나 싶을 정도예요. 그런데 이른 더위와 함께 또 찾아온 불청객이 있죠. 바로 모기입니다. 네, 안 그래도 더운 여름밤에 이 귓가에 들리는 외잉 소리와 어, 모기 물린 곳의 가려움이 우리의 평온한 밤을 완전히 흔들어 놓곤 하죠. 그럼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저 사람의 피나 빨고 병균을 옮기는 모기를 하나님은 왜 굳이 창조하셨을까? 그런데 사실 이 모기가요, 우리에겐 작고 성가신 존재이지만 지금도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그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먼저 모기는 벌처럼 이 꽃가루를 옮기는 수분자 역할을 하고 있어서 카카오나 열대과일 같은 이 작물의 생존에 도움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개구리나 물고기, 새들의 먹잇감이 됨으로써 먹이사슬의 균형도 이루고 있어요. 심지어 말라리아 같은 질병을 옮기는 것도요, 생태계에서 개체수가 많은 종들의 개체수 조절, 조절 역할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모기는 우리가 보기엔 불필요하고 해로운 존재 같지만 하나님은 그 모기조차도 질서와 목적 가운데 창조하셨고 지금도 생태계 안에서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우연이 아닌 질서와 목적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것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이 만드신 피조물들은 자신의 창조 목적에 충실히 살아가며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유지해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서 이런 하찮은 모기에게도 창조의 목적이 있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에게는 얼마나 더 분명하고 귀한 목적이 있을까요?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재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땅에 충만하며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여기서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 이 폭력적인 지배가 아니라, 즉 어, 자, 자연을 질서 있게 돌보고 책임감 있게 섬기라는 의미거든요. 즉 세상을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관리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 오경이 기록될 당시인 이 고대 근동 문화에서는요, 어떤 지역에 이 형상을 만듦으로써 그 형상의 주체가 그 영역을 다스리고 있다는 의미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구약시대 이방인들이 자신들이 믿는 신들의 존재와 통치를 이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신전 안에 세워놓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인 인간을 세상에 두셨다는 건 역시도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세상의 모든 영역에 보여지고 펼쳐지기를 바라셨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 자체가 자신의 양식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거든요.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어, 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따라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 삶에 진짜 기쁨과 만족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런 기쁨과 만족을 누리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이후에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뜻과 욕망을 따라 살아가게 되었거든요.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뜻과 욕망을 따라 살아가게, 살아가게 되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그 형상이 죄로 인해 깨어지고 흐려져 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야 할 존재가 오히려 하나님처럼 군림하려 하고 자신의 유익, 유익과 만족만을 위해 세상 사람들을 이용하는 존재로 바뀌어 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처럼 목적을 잃은 삶은 겉으로는 모두 가진 것처럼 보여도 내면에는 기쁨과 만족이 아닌 공허함과 불안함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권 당첨자들만 봐도 알 수 있는 것이 이 몇백억, 몇백억이 넘는 돈에 당첨되었다 하더라도 당첨자의 칠십 퍼센트는 파산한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올해 유월에 이십이 세라는 젊은 나이에 호주 남성이 배관공으로 일하면서 어렵게 생활을 하다가 은행 계좌에 마지막 남아있던 이 십구 달러로 복권을 구매했는데 그 복권으로 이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억 원의 로또에 당첨이 됐거든요. 사진을 보여주시면, 그런데 그렇게 당첨된 후에 마약 중독에 시달리다가 오 년 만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더라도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 끝에는 공허함만 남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구 편에서 그 해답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 다윗의 시편 삼십구 편에 다, 아, 다윗이 이 시편을 쓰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성경에는 이 시에 대한 저자 시기나 정확한 배경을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시 전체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지금 다윗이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통찰하면서 하나님께 용서와 구원을 간절히 구하는 회개의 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 시편 삼십구 편 팔 절과 십 절, 십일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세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셀라. 네, 이 구절들을 보면 다윗이 단지 고난의 상황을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다윗이 범한 죄에 대해 일부 학자들은 시편 삼십팔 편과 내용이 유사하다는 것을 근거로 이 밧세바를 범한 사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 사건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사무엘하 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 사건은 다윗이 밧세바가 자신의 충직한 부하 우리아의 아내임을 알고도 욕망을 따라 그녀를 범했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 죽게 한 일이었죠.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선지자 나단이 비유를 통해서 다윗의 죄, 아, 죄를 지적한 내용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어떤 뜻을 거역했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나단은 다윗에게 부자와 가난한 자의 이야기, 즉 많은 것을 다 가진 부자가 가난한 자의 하나뿐인 어린 양을 빼앗아 자기 손님을 대접한 비유를 들려줍니다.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이 다윗에게 전하고자 하신 핵심 메시지는 이것이었어요.
내가 너에게 왕의 직분을 맡기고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는 청지기 역할을 하라고 많은 것을 주었는데도 너는 그것을 망각한 채 자신의 욕망 때문에 내게 주어지지 않은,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을 손을 뻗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아에게 주어진 하나뿐인 아내 밧세바를 뺏은 것이다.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시나요? 바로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아담과 하와에게 모두 주셨지만 딱 한 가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정해주신 한계가 있으며 그 한계를 넘어서려고 할 때 죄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면 자주 이 나의 한계를 넘어서는 거짓 소망을 품을 때가 있어요. 내가 돈이 더 많았다면, 더 뛰어난 외모가 있었다면, 더 좋은 학교, 더 좋은 직장을 다녔더라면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을 거야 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런 거짓 소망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는 사실을 망각할 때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을 창조주가 아닌 우리의 욕망과 행복을 위해 존재하시는 분인 것처럼 하나님을 오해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다음 행동은요, 하나님을 기도나 봉사, 헌신과 희생을 통해 조종하고 통제하려 합니다. 나는 안 그런다고 하지만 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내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응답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셨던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즉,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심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거짓 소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에덴 동산 중앙에, 잘 보이는 중앙에 두신 이유가 그것을 먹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다, 어, 그것을 보면서 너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구 편이 바로 다윗이 자신에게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으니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셀라. 걸어다닌다고는 하지만 그 한평생이 실로 한오라기 그림자일 뿐 재산을 늘리는 일조차도 다 허사입니다. 장차 그것을 거두어들일 사람이 누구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아멘. 이 말씀에서 다윗은 자신의 생명이 얼마나 덧없고 연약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 인생이 마치 한 뼘 길이처럼 짧고 한낱 입김과 그림자처럼 사라지는 것임을 고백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다윗이 단순히 인생이 짧다, 허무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짧고 허무한 인생 속, 인생 속에서 누구를 바라봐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그 고백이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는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욕망이나 계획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소망임을 고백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삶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 이후 다윗의 삶은 실제로 이 하나님의 뜻을 향한 겸손한 순종으로 이어지는데요. 역대상 이십팔 장에 보면 다윗은 자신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법궤가 초라한 장막 안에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려는 간절한 열망이 생겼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역대상 이십팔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다윗의 입장에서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은 엄청나게 실망스러웠을 거예요. 저였으면 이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다는데 왜 못하시겠다고, 못하게 하시냐면서 하나님께 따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윗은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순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이 자신에게 주신 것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을 바치면서 모든 재료와 사람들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거든요. 우리 역대상 이십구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그리고 놀랍게도 이 역대상을, 역대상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 솔로몬의 왕위 즉위식 장면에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야말로 잃어버렸던 삶의 목적이 회복된 자리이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 안에서 살아가는 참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의 한계 가운데서도 나를 인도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면 우리가 이 고난과 아픔, 어려운 현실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 상황이 더 이상 절망의 이유가 되지 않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해, 감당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한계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한계, 한계 안에서 나를 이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이죠. 지난 오월 달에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라는 프로그램에 잼잼 테라퓨틱스라는 회사의 김정은 대표가 출연해서 이 간증을 나눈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아, 어, 사진을 보여주시면, 네. 특이하게도 이 회사는 게임을 통해 이 뇌성마비 아이들의 재활치료를 돕는 앱을 개발하는 회사라고 해요. 그런데 이 회사를 창업하게 된 계기가 대표님의 자녀가 뇌성마비로 태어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뇌성마비 아이를, 어, 뇌성마비 아이를 위한 재활치료 동작을 게임 형태의 어플로 개발함으로써 동일한 어려움을 겪는 가정에 도움을 주고자 회사를 설립한 건데요. 예, 하지만 처음부터 이 자녀의 아픔을 세상에 드러내며 이러한 일을 감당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고 고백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이 자기 때문이라는 죄책감을 덜기 위해 이 육아에 열심을 부리다가 육아 우울증에 시달리기, 시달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 대표님이 이 모든 어려움과 한계를, 한계, 한계를 이겨내고 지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이제 간증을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그때 또 욥기도 굉장히 많이 읽었었는데 욥기에 보면은 내가 우리 나, 내가 이 세상 지을 때 너 어디 있었니? 나는 다 뜻이 있어. 약간 이런 식이 있고, 또 하나님의 계획은 그냥 다 일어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인 거죠. 그 안에서 그냥 정태인이라는 아이가 이 세상에 태어나야 됐었던 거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태인이를 너무 사랑하니까, 저희 아이를 너무 사랑하니까 태인이한테 가장 좋은 엄마가 누가 있을까 하고 이제 보다가 음. 어, 김정은이라면 되게 잘 키울 것 같아. 어, 김정은이라면 되게 잘할 것 같아 해서 나한테 준 것 같다. 좀 저도 그 전에는 계속 아, 왜 이런 일이 했다가 그때는 되게 많이 조금 이해가 됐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태인이가 되게 김정은을 잘 키울 것 같다고 생각하셨나 보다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그때는 이제 힘이 나는 거죠.
음. 음.
아, 이,
음.
어.
어, 이기지 못할 시련 주시지 않는다 하셨으니까 이 이길 힘은 성령님이 주시겠다 생각이 들면서 그 다음부터는 진짜 정말 너무 신기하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음.
이 아이가 나한테 온 게.
예.
뭐.
예.
지금까지도 너무 너무 행복해요.
죄책감도 사라지던가요?
네, 아예 이제 너무 알죠.
아이에 대한 죄책감도. 예.
이게 나의 잘못이나?
어.
그런 부모님들 굉장히 많거든요.
많죠, 많죠.
절대로 그런 게 아니라는 거를 꼭 다들 말, 알려드리고 싶은 생각이 되게 많이 있기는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그냥 우울감이, 그 우울감이 나에게 하는 말이고 실제로는 더 큰 하나님의 계획 안에 내가 오히려 쓰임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더
네. 예.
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그 다음부터.
어.
네, 이 김정은 대표님은 이 자신의 자녀가 장애라는 이 말할 수 없는 아픔 속에서도 그 한계 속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한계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깨닫고 기쁨과 감사로 사명을 감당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종류대로 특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각 종류대로 한계도 정해주셨어요. 코끼리는 크고 힘이 세지만 날 수 없고, 새들은 날 수 있지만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없듯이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한계가 결코 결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한계 안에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가장 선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무한하지 않습니다. 실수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때론 감정에 휘둘리기도 하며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 한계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있는 곳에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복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며 그분의 창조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